안녕하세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여러분의 팔팔한 삶을 응원하는 88 투게더입니다. 녹내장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정확히 뭐지? 백내장이랑 뭐가 다른 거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도 조심해야 하는 질환. 오늘은 녹내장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녹내장이란 우리 눈 속에는 시신경이 있습니다. 녹내장은 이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시야가 점점 좁아지는 질환입니다. 특징은 초기에 거의 자각 증상이 없다는 것. 그래서 조용한 시력 도둑이라고 불립니다. 녹내장의 주요 증상으로는 주변 시야가 좁아져 답답하게 느껴지고 밤에 시력이 떨어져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진행될 때까지 특별한 증상을 못 느낍니다. 그래서 정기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녹내장 진단. 안과에서 간단한 안압검사, 시야검사, 시신경검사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40세 이상이거나 가족 중 녹내장 환자가 있다면 정기검진은 필수입니다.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안타깝게도 한 번 손상된 시신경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치료는 보통 안압을 낮추는 안약 사용이 기본이며 필요에 따라 레이저 치료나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예방과 생활습관 관리. 녹내장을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지만 진행을 늦출 수는 있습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 받기, 안약은 의사 지시에 맞게 꾸준히 사용하기, 과도한 음주, 흡연 피하기, 적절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 유지하기. 정리합니다. 녹내장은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증상을 못 느껴도 정기 검진을 통해 확인하고 관리하세요. 지금 할 수 있는 것! 40세 이상이라면 안과 검진 예약하기, 금연 실천하기, 규칙적인 운동으로 건강 관리하기. 이어지는 시니어 눈 건강 시리즈에서는 황반변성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눈은 평생 쓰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부터 관리 시작하세요. 지금까지 88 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